자, 마지막 문제 십오 번 문제. 이거 보면, 자, 십오 번은 이게 함수가 나왔는데 조건 가나를 봤을 때 요걸 만족하는 그런 에이비의 값을 구해봐라. 함수는 지수함수로 나와 있고 이 이의 엑스승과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이승은 사실상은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시켜준 거예요. 얘는. 그렇다면 그림을 그려봐야지. 그림 상황을 알아야 어떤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나올 거 아니냐. 근데 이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같은 지수나 혹은 같은 로그로 나왔을 때 평행이동이 되면 곡률 자체는 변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적당히 이 부분을 잘라서 변형을 시켜주면은 우리가 구하기 쉬운 도형, 즉 직사각형이나 혹은 삼각형 이런 도형으로 만들어줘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끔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첫 번째 가번 조건을 보면 이 상황을 그림 그려보니까 요게 이엑스승 에프엑스, 그리고 얘가 지엑스는 요거를 x축으로 이만큼 이동했기 때문에 이미 여기가 길이가 이라는 건 내가 알게 되는 거고, 그럼 얘를 쪼갤 때 이런 거 많이 봤을 거야 아마. 쪼갤 때 곡률이 같기 때문에 자, 여기 부분을 이렇게 쪼개가지고 수직으로 해주면은, 자, 여기도 수직으로 이렇게 만들어주면 이 부분이 똑같아요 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. 노란색 부분이. 그러니까 얘를 잘라서 여기다가 붙여주면 결과적으로는 나는 요 직사각형의 넓이만 구하면 되지 않냐라는 거야. 이 넓이가 육이라고 나온 거니까. 얘는 밑변이 이, 가로가 이, 세로는 요 비 마이너스 에이가 되기 때문에 이 곱하기 비 마이너스 에이가 육이다. 요거는 뭐 식이 어렵지 않게 나온 거고, 결국 이 식 하나를 얻었다. A와 B에 대한 식. 그러니까 A, B 구하는 거야. 자, 그래서 식 하나 나왔고, 두 번째는 역함수를 혹시 구할 수 있냐 이걸 물어봤기 때문에 역함수는 에프엑스 같은 경우에는 금방 나올 거야. 밑이 이인 로그로 해서 금방 에프엑스를 구할 수 있는데 얘가 바로 구해지냐라는 거야. 안 구해지는 사람은 요걸 참고하면 될 것 같아. 여기는. 자, 지엑스는 요 y는 넣고 봐도 되니까, 자, y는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이승. 자, X, y는 x에 대칭해주면 역함수를 구할 수 있다. xy change. Change 해주는데 여기를 지금 보면 y만 살려주면 좋기 때문에 이의 마이너스 이승인 사분의 일을 내가 빼준 거고, 자, 빼다 보니까 사분의 일에 양변에 사 곱해주면은 좀 더 이뻐질 거야 아마. 이 상태에 양변에다가 밑이 이인 로그를 걸어주면은 요렇게 생긴 함수가 완성이 되더라. 이게 G의 역함수다라는 거지. 얘를 이용하면 나 이제 집어넣기만 하면 되지. 여기에다 b 집어넣고 역함수에다가 그 다음에 F의 역함수에 이 집어넣은 거. 뺀 게 로그 이의 육이래. 그럼 여기서 식이 하나 또 나오지. 진수끼리 빼면 진수끼리는 나눗셈이 된다. 로그끼리 뺀다. 진수끼리 나눈다. 얘가 육 나왔으니까 식 하나 더 나와. 두 개 연립하면 A와 B의 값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 십오 번 내용이다라는 거지. 결국 십오 번이니까 육 더하기 구에서 십오 대 답은. 어.
내용 자체는 요거 중요하니까 알아둬라. 나번은 뭐 그렇게 뭐 역함수 구하는 거니까 어렵지는 않을 거고, 요 상황 요게 좀 많이 나오는 스타일이야. 어렵지는 않은데 직사각형 만드는 거 그것만 주의 깊게 하고, 얘가 아마 그림이 나왔으면 좀 더 잘했을 텐데 그림이 없기 때문에 내가 그림을 이 그리는 과정 요걸 못하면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부분이 조금은 있었다라는 거지. 예, 그래서 이렇게 자, 하나 둘 셋 네 문제를 한번 자 한번 살펴봤어요. 얘를 앞으로도 자 일주일에 한두 개쯤은 한두 개쯤은 내가 올릴 겁니다. 요거는 수 일 내용은 우리 선택 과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음, 기하고 확통은 자 주어진 거 자료 내가 준 것들 지금 정리해 나가면은 큰 문제는 없을 거고, 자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할게요.